안녕하세요. 저는 한국식품안전관리인증원 경인지원의 평가관리팀 박병하 심사원이라고 합니다. 아, 네, 저는 이제 어, 안성맞춤 축산물 유통센터에 왔는데요. 어, 이곳에서는 어, 도축 후 일 차 가공된 우리 그 부분육들이 이 차 가공을 이제 거친다고 합니다. 그러면은 우리 지금 이 가공장 얼마나 좀 위생적으로 안전하게 생산되고 있는지 확인해 보러 갈까요? 도축 후 일 차 가공을 마친 부분육들이 보관창고에 이제 입고가 되는 순서를 설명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는 안전관리 통합인증 이제 원료육들을 따로 보관해 놓는 장소인데요. 어, 여기 보시면은 알겠지만은 안전관리 통합인증 제품은 이렇게 저희가 황금 마크를 조금 부착해가지고 별도로 다른 제품들과 섞이지 않게 구분 보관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러면은 이제 저희 그 가공장에 출입하기에 앞서서 깨끗한 어, 위생복으로 이제 환복하고 좀 가공장에 입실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작업복에 묻은 이물 제거 좀 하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지금 이제 가공장에 좀 입성을 했는데요.
예, 예.
우리 그 안성맞춤 그 한우 가공장에 특별한 포장기가 있다고 들었거든요. 혹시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일단 저희, 어, 일단 저희 보시면은 엠에이피 포장 기기랑요, 앞쪽에 신규로 들어온 스킨 포장 기기가 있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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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스킨 포장기기요?
예, 예.
네네.
일단 여기 보시는 엠에이피 포장 같은 경우에는 가스 치환이라고 해가지고 이제 여기에 산소랑 이산화탄소를 주입을 해가지고 미생물이랑 갈변을 이제 방지를 억제해주는 거거든요.
네. 아. 네. 아. 아, 이제 산소랑 이제 씨오투를 좀 이제 포장할 때 주입이 되는 건가요?
예,
네, 네.
예, 맞습니다. 예. 그래서 가스 치환 방식으로 엠에이피 포장이라고 하거든요.
아. 네. 네.
또 소비기한이 십사 일 정도. 예, 예, 예.
십사 일 정도? 아. 그러면은 진공 포장은 또 어떤 다른 점이 있을까요? 네.
그래서 엠이피 기기의 유통기한, 소비기한보다 대략 한 두 배 정도 더 유통기한이 더, 예.
네. 아, 두 배 정도. 네네.
이게 진공을 덮다 보니까 육색이나 이런 게 더 깨끗하거든요.
네. 아, 알겠습니다. 설명 감사합니다.
어.
이거는 저희가 뭐죠? 그 옛날에 멀티박 뭐 그 포장기라고 했던 것 같은데.
어, 맞아요. 멀티팩, 멀티팩이라 해가지고 이제 똑같은 포장 진공 방식인데 더 중요한 건 이제 이거 같은 경우 이제 더 소포장 이제 이백 그램을 해가지고 일 인 가구용으로 나온 거거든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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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일 인 가구용으로요?
예.
여기서 구분육으로 들어온 것들을 좀 소포장 형식으로 차 가공을 하는 거군요.
일반 그 다른 게 다른 제품이랑 섞이지 않게 별도로 장소를 해가지고 안전관리 통합 인증 제품들만 이렇게 좀 모아놓거든요.
작업자분이 계셔서
그래서
여기 판매장이고요. 지금 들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
네네. 아, 네.
예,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여기 통합인증, 예, 통합인증 제품 판매장으로 되어 있고 황금 스티커 붙여가지고 판매되어 있습니다.
아, 이렇게 또 네. 어.
그리고 원료 같은 경우는 안전을 통합인증 원료 보관 장소 이렇게 해서 되어 있고, 가공장에서 이제 생산한 이제 부분육들 이제 뭐 등심이나 뭐 안심 이런 채끝 양지 이런 부분육들이 이제 여기 판매장으로 입고돼가지고 이제 소비자들이 드실 수 있게 이렇게 소분해서 판매되는 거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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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대량 생산하는 이제.
아무래도 우리 이제 한우 같은 경우는 냉장 보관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요. 온도가 이탈됐는지 여부를 또 이게 확인을 해야 될 텐데요. 이렇게 여기 보시면은 타코미터 자동 온도 기록 장치를 통해서 저희가 데이터를 뽑아볼 수 있고 온도가 이탈됐는지 여부에 대해서 이렇게 확인을 해서 철저하게 이제 온도 관리를 준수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안성맞춤 한우 가공장에서 근무하는 이일열 대리입니다. 안성맞춤 한우는 안성을 대표하는 시 브랜드로서 도축장 및 가공장 모두 해썹 인증을 받은 우수한 위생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철저한 농가관리와 위생적인 유통 시스템으로 안전하고 믿을 수 있는 우수한 한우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안성맞춤 한우는 육 개월 이내 거세를 통하여 육질이 부드러우며 육즙이 풍부하고 풍미가 깊습니다. 맛있는 안성맞춤 한우 많이 사랑해주세요.